이병옥 골프학교 유튜브 채널은 자막 기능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 시청 시 화살표 방향의 버튼을 클릭하면 자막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톱니바퀴 모양을 선택하면 자막 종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막을 이용해서 영상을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시청 시에는 상단 오른쪽 점 세 개를 클릭합니다. 화면과 같이 셋째 칸에 자막란이 나오고요. 바로 이어서 언어를 선택하면 해당 언어로 자막 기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병옥 골프학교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기다리고요. 멤버십 프로그램은 실전 레슨을 똑같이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오케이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오늘 옥스윙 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옥스윙 제가 처음에 완전히 눕혔어요. 이 사이드 블로우 하면서 일 단계 힘들었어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올라오면서 스윙의 컨셉은 공간이 생긴다고 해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나는 무조건 옆으로 또는 뒤로 둔다고 생각을 하면 나에게 주어지는 공간만큼 스윙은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거에 더불어서 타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얼쑤, 얼쑤. 그래서 손으로 딱딱 때리는 그 타법을 익힌 후에 스윙만 크게 들었더니 그게 바로 body turn이 되더라 라는 손스윙과 몸스윙의 개념까지 정립을 해 드렸습니다. 오늘부터는요, 정말 여러분들이 기본을 익히신 이후에 실전적으로 이걸 어떻게 쓸 거냐, 즉 옥스윙 사와 접목을 시켜서 정확도까지 높이는 스윙을 알려드리게 됩니다. 우리 옥스윙 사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타겟팅이었습니다. 타겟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 가슴, 즉 이 흉골을 타겟 쪽으로 돌려서 몸의 회전에 의해서 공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커버링과 타겟팅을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일 단계로서 다시 기울일 거예요. 다시 기울이지만 여기에서 손을 지금까지 너무나 잘 썼기 때문에 이제는 몸의 의존도를 높여서 타겟팅까지 가는 그 연습을 하게 될 텐데요. 정말 여러분들 이 결과를 보면 많이 놀라실 겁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옥스윙 오, 즉 사이드 블로우는 처음에 오른발 안쪽에 놓는 단계부터 시작을 했죠. 공을 오른발 안쪽. 그래서 오, 옆에, 오, 옆에 뭐가 있어? 스퀘어 페이스. 그 다음에 하나 들어와서 이렇게까지 안 봐도 되겠네. 약간 올라와도 되겠네. 또 가운데보다 약간 오른쪽 할 때 더 올라와도 되겠네. 그 다음에 가운데나 약간 왼쪽일 때는 그냥 거의 똑바로 서서 옆을 본다고 생각을 하지만 스윙을 위로 둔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마라. 그냥 뒤로 둔다고 생각을 하면, 뒤로 둔다고 생각하면 공간이 많아서 위로 올라가고 공간이 없으면 이 정도로 가게 될 것이다 라는 원리를 말씀을 드렸던 건 다 아실 겁니다. 오늘 몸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먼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디턴 스윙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사이드 블로우 일, 이, 삼, 사 단계를 하면서 우리가 손으로 치는 연습을 했잖아요. 이 개념에 대해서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치는 순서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건데, 치는 순서는요, 치고 돌리는 순서입니다. 치고 돌리는 순서예요. 잘 보세요. 자, 사이드 블로우를 하는데 공 오른발 안쪽 지금 일 단계죠. 다시 일 단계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square face, hand first 하고 여기에서 스윙 공간이 별로 없어도 바로 뒤로 빼라고 그랬죠. 치고 나서 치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 형태의 타이밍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레슨을 받을 때 보면 손을 쓰지 마라, 몸을 써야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많은 선생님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을 다룰 수 있는 기회조차도 없었고 그러한 연습을 해보지도 못하고 바로 몸 쓰는 거로 가기 때문에 정작 공을 강하게 치는 이 손의 역할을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일, 이, 삼, 사 단계를 거치면서 옆에를 보고 손으로 들어서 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이러한 형태의 스윙의 연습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굉장히 모순이 있어요. 보세요. 치고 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치고 돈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은 하체를 하나도 움직이지 않을 것 같지만, 자, 저는 하체 하나도 안 움직일 거예요. 그냥 치고만 할 거예요. 그러면 치고 이렇게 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친다고 생각을 하면 하체는 절대로 안 움직인다 하더라도 스타트가 이런 식으로 돼요. 치고. 저는 하체를 전혀 움직인다고 생각 안 했는데 치고, 이런 식으로 하체가 먼저 움직이는 건 이 골프가 아니라 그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사람이 본능적으로 움직여지는 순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여러분들이 하체를 쓴다는 생각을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쳐줘야 일단 임팩트를 정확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고 정면에서 보시면 제 하체를 보면 벌써 이만큼이 와 있죠. 저는 전혀 하체를 움직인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치고 그 다음에 돌리는 그러한 형태가 돼요. 또 보고 치고 치고 벌써 이만큼 움직여졌죠? 그 다음에 도는 이러한 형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치고 돌린다고 생각하면 하체를 쓰는 건 좀 모순 아닌가요? 제가 분명히 지금 말씀드렸죠. 치고 돌린다고 했지만 먼저 스타트가 돼요? 아니면은 나중에 가만히 있다가 치고 나서 스타트가 돼요? 그래요. 치고 돌린다고 해도 하체가 먼저 스타트가 되면 뭐 움직임의 폭은 크지 않겠지만 약간 움직이면서 치고 돌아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 타이밍은 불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배우기 전에 그냥 몸을 뒤집는 연습부터 하기 때문에 공의 저점을 놓치고 정확한 타격을 못하는 게 문제가 됐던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 이, 삼, 사 단계에서 치고 돌리는 과정을 이미 다 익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 이, 삼, 사 단계를 했는데도 자꾸 정타가 나지 않는 분들은 치고 돌리고 치고 돌린다라는 생각을 꼭 하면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그걸 전제로 해서 오늘 들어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에게는 하체를 돌리는 훈련을 절대로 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체를 돌리면 상체가 버텨줄 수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들은 하체가 먼저 돌면 이게 연결이 돼 가지고요, 이렇게 엎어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그 뭐 우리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보세요. 하체가 돌면 상체는 무조건 돈다 라고 하면 오엑스. 어떤 걸까요? 여기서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상체가 돌면 하체는 반드시 돈다. 이건 반드시 O예요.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직업군으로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상체를 돌리는 걸 위주로 하겠습니다. 특히 흉골, 가슴 딱딱 두들겨 보면 이게 단단한 뼈 있죠? 이 흉골이 도는 동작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시 기껏 세워놨는데 다시 내려간다고 그랬죠? 이때는 손으로 때리는 건 여러분들이 이골나게 연습이 돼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부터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해요. 치고 돌린다고 하더라도 치고 했는데 벌써 얘가 움직였죠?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하체가 먼저 움직이지만 나의 인식은 손으로 친다는 생각이 먼저 있었지만 오늘부터 배우는 동작은 이 손 동작은 거의 본능적으로 훈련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가정하에 내 몸이 돈다. 그러면 얘는 저절로 처진다라는 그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공을 한번 깨끗한 상태에 쳐볼게요. 오른발 쪽에다 두고 치면 이런 식의 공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사이드 블로우는 너무너무 잘하는데 정확하게 방향 컨트롤이 안 돼서 hitting은 좋은데 정확한 방향 컨트롤이 안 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잡을 수 있는 게 오늘부터 시작하는 타겟팅 동작과, 즉 옥스윙 사와 옥스윙 오에 접목된 레슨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요. 자, 오른발 안쪽에다 공을 놨어요. 그리고 club face square hand first를 했는데, 아이고 여기에서 졸업한 줄 알았더만 벌써 또 내려왔네, 이렇게 됐어요. 근데 백스윙을 할 때에는 손으로 듭니다. 손으로 위로 드는 게 아니라 바로 뒤쪽으로 들죠. 뒤쪽으로 들지만 샷을 할 때에는 가슴으로 갑니다. 가슴으로 타겟 쪽으로 가려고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잘 보세요. 백스윙을 들고 이렇게 일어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우측으로 상당히 밀릴 줄 알았더니 가슴이 보는 쪽으로 지금 돌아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또 어찌 보면 헤드업 하는 느낌 같기도 하고 막 그렇지만 절대로 골반을 스타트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체가 돌면 하체는 반드시 함께 돌아요. 그런데 하체가 돌면 상체가 돌지 않을 수가 있어서 파워는 좋지만 정확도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또 놓고 사이드를 봤어요. 이 상태에서 골반을 돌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슴을 타겟 쪽으로 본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저쪽이구나. 보고 들고 이렇게 해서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 단계에서는 막 이런 풀 피니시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슴으로 끌어당기는 게 어떤 느낌인지를 느끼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다시, 다시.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만약에 이 부분이 잘 안 되는 분들은 다시 돌아가서 사이드 블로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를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얼수 타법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오른발 안쪽으로 왔어요. 그리고 백스윙을 들고 이 가슴 뼈가 팍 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숙이고 있는, 숙이고 있는 걸 그대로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옆을 봤죠? 본 상태에서 뒤로 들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쪽으로 날아갈 수 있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저한테, 전 이제 실제로 이 스튜디오에서 오프라인 레슨을 해드리잖아요. 그럼 이 레슨을 드릴 때 저한테 이제 질문이 나오는 게 뭐냐면, 어, 공이 전반적으로 뜨지 않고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도는 라인이 많이 보이는데 전 좀 높게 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그런 질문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기다리세요 그래요. 아이고, 이 단계에서는 그냥 스윙이 옆으로밖에 못 가. 나중에 이렇게 서면 나는 옆으로 든다고 생각하지만 위로 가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보세요. 나는 스윙은 이제 공도 가운데로 오겠죠. 사 단계쯤 가면. 하지만 나는 옆으로 든다고 생각을 해도 스윙이 위로 올라가고 가슴을 든다고 생각을 할 때 방향성도 좋아지고 탄도도 일정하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한번 볼까요? 자, 정상적으로 섰어요. 그리고 백스윙 들고 가슴으로 든다고 생각을 할 때 앞으로 타격, 그 다음에 타겟으로 날아가고 타격이 가능한 그러한 스윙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단계를 계속 연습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아, 그걸 봤다가 뭐하러 어, 육 교시, 칠 교시, 팔 교시, 구 교시까지 그걸 해서 해 라고 할지 모르지만, 지금 옥스윙 시리즈의 레슨의 목적은 실제로 저한테 오시지 못하는 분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연습을 하면서 몸에 습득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지, 매주 색다른 내용을 드리면서 습득하고 습득하고 복잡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닌 겁니다. 옥스윙 아카데미에서 제시하고 있는 옥스윙 일, 이, 삼, 그 다음 사, 오, 그 다음에 다음 학기에 이어질 육까지 보면 했던 걸 반복을 해서 중첩을 해서 조금 업그레이드, 조금 업그레이드, 조금 업그레이드, 이러한 형식이 되는 건 제가 이 유료화 프로그램인, 즉 멤버십 프로그램을 시작을 할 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실제로 저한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 받는 효과가 있도록 레슨을 드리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아, 사 주만 지나면 이거를 다 습득을 할 수 있겠구나, 한 학기가 지나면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습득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프라인에 참석 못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어, 유튜브 강의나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기술을 배우고 실력을 향상시키는 게 이 옥스윙 아카데미의 목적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 진짜 옆을 봐야죠. 근데 백스윙 들 때는 팔로 들지만 뻘떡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가슴으로 이렇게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마무리는 일 단계, 오늘은 좀 힘들죠. 많이 깊은 데서 올라와야 되니까 그냥 똑바로 선다고 생각을 하세요. 무슨 선수들은 옆으로 가가지고 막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안 돼. 그냥 똑바로 쓰세요. 저도 안 돼. 힘들어. 뭐하러 피니쉬를 힘들게 해요. 그냥 똑바로 쓰면 되지. 그쵸? 또 오른발 안쪽에다 두고 옆에 본 다음에 백스윙은 똑같이 빼고 가슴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형태, 가슴으로 일어나는 형태로 해서 공이 다소 좀 도는 양이 많더라도 아, 내가 지금 전체적으로 누워서 스윙이 플랫하니까 그럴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쳐볼 텐데, 드라이버는 원에서는 어, 일 단계에서는 공이 가운데였죠. 그래서 공이 가운데 그대로 두고 스퀘어 페이스 만들고 hand forward press 할 때 열리더라도 열리면 똑같이 좀 닫아놓고 잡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옆으로 보고 들고 빵 치면 쭉 가서 돌아 들어오는, 아무래도 뭐 탄도는 낮겠죠. 왜냐면 옆에 기울여 있는, 그리고 스윙 자체가 굉장히 플랫한 형태로 들어가니까 이러한 스윙의 형태가 됩니다. 또 이게 본 상태에서 옆으로 빼고 빵 쳐도 우측으로 밀린 것 같지만 가운데 싹 돌아 들어오는 이제 이러한 형태의 스윙이 이제 사이드 블로우의 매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옥스윙이기도 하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손으로 hitting을 하는 그런 일 단계 스윙이었다면 이제 몸으로 가는 일 다시 일 단계라고 봐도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지만 타겟이 어디 있는지를 늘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계속 보면서, 왜냐면 가슴뼈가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들고 나서 가슴뼈가 빨리 그쪽으로 일어나 줘야 돼요. 그쪽으로 날아가라고. 그런데 분명히 같은 힘으로 쳐줬는데 거리가 한 십이 미터 정도, 한 십오 미터 정도 더 날아가는 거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손은 그대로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몸이 회전을 하는 속도를 더 더해주면서 손이 움직여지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다시 봅니다. 보고, 어우, 되게 불편해 보여요. 그쵸? 이 상태에서 백스윙은 똑같이 들고, 아, 저쪽으로 내가 가슴을 빨리 일어나야지. 이런 식으로 가슴을 빨리 일어나요. 뭐 피니시 막 이런 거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이렇게 일어나면 됩니다. 이러한 형태로. 그래서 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도 되지만 어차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팍 일어나서 서게 되면 공은 그쪽으로 날아가는, 그래서 타겟팅이 되고 실전적으로 공을 살릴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봅니다. 이렇게 보고, 와, 진짜 많이 봤죠? 백스윙 들고 가슴을 쭉 서는 거예요. 서는 형태로 가게 되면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것 같지만 가운데로 돌아오는 그러한 샷이 만들어집니다. 어렵나요? 네. 어, 다음 시간에도 이 패턴으로 이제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올라오겠지만, 그때부터는 오늘은 드라이버와 아이언으로 보여드렸지만 페어웨이 우드 아니면 뭐 롱아이언, 유틸리티 클럽, 기타 클럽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어떻게 치는지도 보여드릴 겁니다. 내용은 비슷해요. 또 중첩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는 뭐 어떻게 쳐야 된다, 뭐 얼수타법이 되고 뭐 어떻게 커야 된다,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흉골만 타겟 쪽으로 바라보면 돼요. 옥 선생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타겟팅이에요. 골프를 치자고 늘 제가 주장을 해요. 그렇죠? 여러분께 강조도 하고 강요도 해요. 왜 스윙만 자꾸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든 공이 내가 원하는 쪽으로 날아갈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지 왜 자꾸 공만 때리고 있냐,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제 그러한 맥락에서 레슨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육 교시 어찌 보면 일 단계로 다시 내려와서 일 다시 일 단계, 그래서 일 단계는 손으로 치는 거지만 일 다시 일 단계는 흉골로 타겟팅까지 만드는 레슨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 이 단계인데 이 단계가 어, 가슴으로 이루어지는 그 스윙으로 넘어가게 될 테니까요. 어, 이번 주는 제가 오늘 드린 내용을 좀 연습을 해보세요. 버겁죠? 처음에 아이고 이거 편했는데 일어나랴 그럼 힘들겠죠? 그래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오케이 스윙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